또 이제 두 분이 같이 작업을 하시면서 이제 장윤주 배우님은 이제 따님이 있는 네, 부, 어머니시고 그래서 두 분이 이제 그 임신과 출산에 대한 얘기를 어떤 식으로 이렇게 서로 조언을 해줄 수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.
그리고 두 번째 질문 해주셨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 수인 배우님께서는 뭐 아직 이제 학생이고 사실 뭐 임신이라는 거에 대해서 전혀 뭐 어떤 거에 대한 경험이나 아니면 뭐 들은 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중간중간 저한테 임신했었을 때 뭐 어떠셨어요? 뭐 이런 질문들을 이렇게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저도 그 임신했었을 때를 영화 찍으면서 이렇게 한번 되돌아봤는데 어, 되게 힘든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 임신과 출산은. 네, 지금 주무시는 거 아니시죠? 네, 지금 듣고 계신 거 맞죠?
그럼요, 그럼요. 네.
<laughs> 어, 약간 졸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피곤하시면 주무셔도 돼요. 그래서 좀 그런 이야기들을 서로 되게 많이 나누면서 다시 한번 네, 생명에 대한 또 어떤 여자로서 출산을 한다는 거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최수인 배우님도 네, 어떤 질문들과 어떤 고민이 있어서 어떤 그런 것들을 선배님께 여쭤보셨는지 네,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사실 정말 그 임신이라는 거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다 보니까 그냥 어, 이렇게 하면은 아픈 거지? 그러고 힘들겠지? 로 간단 명료하게만 알다 보니까 이 연기를 하면서 정말 자세하게 뭐 왜 아프고 왜 힘들고 산후우울증이 있으면 왜 어떤 표정이고 왜 우울한지까지 알아야 되다 보니까 정말 주변에 있는 임신 엄마도 그렇고 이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건 그래도 장윤주 선배님이 경험이 있으시다 보니까 <laughs> 정말 많이 물어보면서 정말 많이 소통을 했던 것 같아요.
저희 사진 잘 나오고 있나요? 네. <laughs>
유미야, 선생님한테 찾아와줘서 고마워.